저희 오빠는 친구와 함께 외국에서 사업을 해보겠다며 해외로 나가더니 그 나라에 정착을 했습니다. 먼 나라에 있어서 자주 만날 수 없는 오빠를 부모님은 늘 그리워하셨죠. 닭볶음탕 보니까 네 오빠 생각나네. 너희들 어릴 때 서로 닭다리 먹겠다고 맨날 싸웠잖아. 그때 실컷 먹게 해줬으면 좋았을걸. 우리 집 형편이 안 좋아서 맛있는 것도 많이 못 먹이고 고생만 시켰지. 지금이라도 마음껏 해주고 싶지만 멀리 있으니까 밥은 제대로 먹고 사는지 알 길이 없으니. 갑자기 뭐야? 이 분위기는? 지금은 먹고 싶으면 알아서 해먹겠지. 누가 그 먼 곳까지 가서 살라고 등 떠밀었어? 뭐? 넌 왜 네 오빠 얘기만 나오면 툴툴거려? 엄마 아빠가 그 닭볶음탕에서 닭다리 두 개 다 오빠한테 준 건 나만 기억하는 거야? 나한테는 미안하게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었으면서 어릴 때부터 저보다는 늘 오빠가 우선이던 부모님이셨으니 더 애틋하셨을 거예요. 가까이 사는 저와 제 남편이 사실상 아들 노릇까지 하고 있었지만 부모님은 늘 멀리 사는 오빠 얘기만 하셨으니까요. 이 년 전 저희 부모님이 처음으로 오빠네가 살고 있는 나라에 갈 때였습니다. 무슨 짐이 이렇게 많아? 아, 네 오빠가 필요한 거 얘기하길래 좀 샀어. 택배로도 보내고 들고 갈 수 있는 건 들고 가야지. 뭐? 거기는 생필품 안 팔아? 무겁게 뭘 이런 것까지 다 사달래? 안 팔아서 그러겠니? 우리나라 물건들이 그립고 필요하니까 그렇겠지. 그러지 말고 너도 포장하는 것 좀 도와줘. 오빠가 무슨 살림살이를 다 사달라고 했는지 부모님이 꽤 큰 돈을 쓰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돈은 오빠가 보내준 거야? 누가 보면 엄마 아빠가 이민 가는 줄 알 만큼 많이 샀는데. 돈이 뭐가 중요해? 안 그래도 멀리 살아서 고생하는데 우리가 사주면 되지. 아니, 비행기표도 우리 부부가 사줬는데 오빠는 한 푼도 안 냈으면서 물건까지 그냥 사주겠다고? 아, 넌 따지지 좀 마. 오빠는 한 푼도 낼 생각이 없는데 부모님은 당연하다는 듯 저와 저희 남편한테만 손을 벌리시는 겁니다. 일 년 후 오빠 부부가 오랜만에 우리나라에 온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우리 집에? 숙소 잡아야지. 조카도 있는데 불편하잖아. 그러려고 했는데 요새 워낙 성수기라 비싸기도 하고 방도 없대. 너희 집이 공항이랑 가까우니까 일단 짐이라도 풀게 해줘. 그러자 갑자기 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빠 식구들을 하룻밤만 묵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내 마음대로 정할 일이야? 나도 남편이랑 자식들이랑 같이 사는 집인데. 우리가 김서방을 몰라?
무조건 괜찮다고 할 거니까 그렇게 해. 네 오빠한테는 벌써 그렇게 말해놨어. 막무가내로 나오는 부모님 때문에 난감했지만 다행히 남편이 이해를 해줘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오빠 부부가 오게 된 날. 오랫동안 비행기 타느라 고생했는데 너희들이 안방 써야지. 저 방 쓰면 돼. 잠깐만 엄마. 집주인한테 허락도 안 받고 그게 무슨 소리야? 안방을 왜 오빠가 써? 그걸 허락하고 말고가 어딨어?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 아니니? 장거리 여행으로 지친 애들한테 거실에서 자라는 거야? 거실이라니 작은 방 있는데? 작은 방은 네 아빠랑 내가 써야지. 그럼 우리더러 거실을 쓰라고? 엄마 아빠까지 자고 간다는 말은 없었잖아. 진짜 너무하네. 네 오빠 오랜만에 보는데 당연히 더 이따 가야지. 너도 참 왜 그렇게 생각이 짧아? 얌체 같은 오빠네 가족들과 부모님 등쌀을 못 이겨 저희 가족이 거실에서 자게 된 거예요. 마음씨 착한 남편은 괜찮다고 했지만 전 그날 너무 분해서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다음 날이 되면 숙소 찾아 나가라고 내보낼 생각뿐이었죠. 그런데 다음 날 오빠 부부는 오후가 되도록 나갈 생각을 않고 버티더니 하루만 더 봐줘. 네 오빠 오늘은 진짜 숙소 알아보겠대. 우린 같이 나가서 밥 먹고 쇼핑하고 올 테니까 너희는 너희끼리 밥 먹어. 하룻밤을 더 묵겠다며 통보한 후 자기들끼리 쇼핑하러 나가더라고요. 그때 저도 쌓아뒀던 감정들이 폭발하고 말았죠. 두 시간 후, 엄마, 지금 오빠랑 같이 있지? 문 앞에 짐 빼놨으니까 가져가라고 전해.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가족 휴가 내고 놀러 가기로 해서 나왔어. 당분간 집에 안 들어갈 거야. 집을 비운다고? 잘됐다. 그럼 비밀번호 알려주고 가면 되잖아. 그동안 이 오빠 식구들 너희 집에서 지내면 누구 마음대로 집을 쓴대? 거지야? 그렇게 숙소 구할 돈도 없으면 엄마 아빠 집에 데려가서 재워. 김서방한테는 미안하지도 않아? 잠깐만. 야, 듣자 듣자 하니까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 거지? 뭐? 오빠야말로 그따위로 행동하지 마. 처자식 데리고 오랜만에 돌아와서 남의 집에 빌붙기나 하는 게 거지지 뭐야? 사업 잘 된다더니 돈은 어디다 숨겨놨대? 아니면 사업 잘 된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야?
자, 잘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 나도 더러워서 너희 집 안 갈게. 그럼 그렇게 사업 잘 되는 오빠가 엄마 아빠한테 효도 좀 해. 그동안 오빠만 챙기면서 나한테는 바라기만 하는 부모님한테 참고 다 해드렸는데 나도 이제 더러워서 안 할 거야. 결국 그날 오빠한테 다 퍼붓고 부모님한테도 오빠한테 효도 받으라고 말해버렸습니다. 그 후 부모님과 연락도 완전히 끊어버렸고요. 그런데 얼마 전 오빠네가 해외 생활을 접고 돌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업이 잘 된다는 건 거짓말이었고 쫄딱 망해서 돌아왔다더라고요. 가진 것도 없어서 부모님 집에 들어가기로 했다던데 좁은 집에서 지지고 볶고 잘 살아보라죠. 멀리 사는 자식만 걱정하면서 가까이서 다 해주던 자식은 뒷전이던 부모님. 그렇게 그리워하던 오빠네 식구들과 함께 살게 되었으니 소원 성취하셨네요.